네, 저희는 아침 일찍 그 대통령궁을 가기 위해서 길을 나섰습니다. 대통령궁이 아침 일찍 가야지 관람이 가능하다는 얘기를 들어서 아침 일찍 지금 9시 41분인데요. 10시부터 입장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아, 대통령궁 도착했는데요.
오늘 안 한대요.
예, 오늘 <laughs> 하는데요. 내일 문 연대요.
왜?
망했어요. 다른 데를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대통령궁 바로 옆에 있는 National Museum World Culture, 우리나라 치면 세계문화국립박물관인가요? 거기를 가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좋은 게 공짜네요. 네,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묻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들어가시라고. 난 뭐 적는 줄 알았는데. 이게 너무 예쁘다.
이 삼지창이 있어야 되는데 삼창이 없네. 한국관이 있어요. 색다른 느낌이다. 유럽식 정원 느낌으로 꾸며져 있어서 되게 이쁘네요. 아우, 소칼로 광장에 인파가 인산인해네요. 인산인해. 네, 저희는 이제 새우타코 먹으러 갑니다. 새우타코는 평이 좋아서 기대가 좀 됩니다.
지금 너무 배고픈 상태예요.
소칼로 광장 방금 구경하고 왔는데 사람들이 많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밤 되면 더 많겠지?
근데 이게 조형물이 더 많을 줄 알았는데 너무 소소하달까? 그래서 좀 약간 기대보다는 좀 별로였다? 그래도 이 골목이 되게 유럽 느낌 나고 되게 이뻐서 좋습니다. El Pescadito 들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뭐지?
양상추 약간 마요네즈 무침 같은데 맛있을 것 같은데.
아, <laughs>
근데 아쉬운 건 이 안에 타코가 차가워.
네, 이렇게 먹고 159페소 나왔습니다. 타코 하나당 52페소씩이었고요. 맥주는 55페소네요. 네, 저희는 샌 페르난도 펜톤 뮤세오에 왔습니다. 오, 입구 멋있다. 이쁘다. 되게 독특한데? 여기가 그 멕시코 영웅이랑 그다음에 뭐 대통령들 뭐 이런 분들이 잠들어 있는 곳 무덤이라고 하네요. 여보, 이게 QR이 있는데 그 QR을 찍으면 그 사람에 대한 뭐 그런 게 나온대. 이 사람들이 다 묻힌 사람들인가 보다. 이거 찍어봐봐, 이거 QR. 이렇게 QR을 찍으면
유튜브가 연결되는데? 비공개 동영상이.
뭐야?
안 돼.
다 비공개야?
다 내렸나 봐.
이 사람 뭐한 사람인데 이렇게 웅장한 무덤을 갖고 있는 거지? 이그니시오 짜라고자.
보자?
<laughs> 고자. 내가 고자라니.
다시
아, 그렇지.
와, 이거 완전
네.
오렌지 주스.
컵 사이즈. 컵 사이즈 뭐야?
맛있다. 먹어봐.
근데 이런 데서 삼겹살 부위 달라 그러면 줄 것 같은데. 삼겹살 부위가 보이면 딱인데. 안 보여.
뒤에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여운 건 못 참지.
네, 저희는 코요아칸에 왔습니다.
여기가 뭐라고?
약간 부촌 부자 동네.
아, 진짜 건물들 보니까 진짜 장난 아니다.
와, 그냥 삐까번쩍하다. 진짜 우리 동네만 해도 이런 데가 없는데 멕시코시티 진짜 커, 그치? 동네마다 느낌이 너무 다르고 딴 세상이네.
네, 저희는 코요아칸에서 제일 유명하다는 프리다 칼로 박물관을 가고 있습니다. 근데 네, 표를 못 구했습니다.
티켓이 없어요. 그냥 무작정 가는 거예요.
표를 인터넷으로 파는데
코코. 2주 전에 구매하라는 말이 진짜였어요. <laughs> 넉넉히 있다가 표가 없지 뭐예요.
놓쳐버렸어요. 네, 저희는 외관만 구경하려고 합니다.
이게 까사 아줄이라고, 아줄이 뭐야?
아줄?
파란색, 파란 집 이런 뜻이야.
아, 그렇구나. 까사 아줄.
응. 프리다 칼로와 디에고 리베라가 살던 집이고요. 나중에 디에고 리베라가 기증을 해서 이게 박물관이 됐다 하더라고요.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laughs> 아는 게 이게 다다. <laughs>
현장에 도착했는데 아마도 1시 30분에 들어가려고 기다리고 있는 분들이 줄 서 있네요. 인터넷 예매를 안 하면 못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나 해서 현장 판매분이 가능한지 확인해 봤는데 없다네요.
매진이라는 거 같아. 구경만 하자. 115주년인가 봐.
그러게.
근데 이거는 되게 입체적이다, 그치?
우리 근데 왜 이거를 예약을 할 생각을 뭐 안 했지?
그니까 딱 10월 말에 했었어야 됐는데.
저희는 프리다칼로 건물 외관만 <laughs> 관광하고 관람하고 이제 코요아칸 시장으로 가볼까 합니다.
외관.
아, 이렇게 일반 가정집에 아우, 너무 멋있게 꾸며놨어요. 여긴가? 아, 여긴가 보다.
어?
여기. 이건 비스텍이고요. 비스텍. 이거는 pollo con mole.
몰래?
불안해집니다.
토스타다스가 이렇게 튀긴 나초에다가 뭘 올려 먹는 게 토스타다스라는 거.
아,
오씨, 무거운데?
어때? 괜찮아?
그 또르띠아 향이 안 나니까 그나마 나은 것 같아.
아, 그 옥수수 또르띠아는 그 향.
추로스 5개 25페소.
갓 튀긴 거 이지 뭔데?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특이하게 여기는 축구를 배경으로 만들어놨네요. 마라도나, 펠레. 아마도 저거는 마라도나의 신의 손을 표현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무슨 방송을 찍고 있는 걸까 이거? 생방송 오늘 아침 뭐 이런 거 아니야? 아, 진짜 이쁘게 꾸며놨다.
<laughs> 너무 귀엽다.
아, 여기 거기네. 아까 뭐 공예품 팔고 이런다고 한데. 아, 이런 것도 진짜 무슨, 와, 어떻게 만들었지? 지금 귀걸이야 그럼? 무슨 용도로 쓰는 거야?
이거 모르. 저희는 지금 코요아칸 한 바퀴 크게 돌아보고 다시 숙소로 가고 있어요. 코요아칸 되게 산책하기도 좋고 곳곳에 약간 예쁜 공원도 있고 너무 좋았어요. 확실히 그 소칼로 광장 이런 데보다 북적북적하지 않고 조용하고 또 근데도 약간 좀 관광하는 느낌도 들고
약간 근데 관광지 온 느낌 같았어. 관광지.
관광지 온 느낌?
응. 거기 막 그런 그치, 노점상들 되게 많고
아, 노점상들이 많았지. 아기자기한 노점상들도 많고.
사람들도 다 거기다 그냥 놀러 온 사람들 같은 느낌?
아까 촬영은 못했는데 무슨 방송인지 모르겠는데 막 이렇게 저희가 촬영을 좀 했거든요. 촬영해달라 그래가지고. 근데 그걸 영상에 못 담았네요. 그랬어.
이것도 막 그 애가 사진 찍어달라 그랬다며.
그리고 어떤 꼬맹이가 사진 찍어달라 그래서 사진 찍어줬어요. 아무튼 뭐 그런 에피소드들이 있었습니다.
네, 저희는 숙소로 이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힘드네요. <laughs>
코요아칸은 추천이에요.
한 번쯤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좋습니다. 오늘도 저녁은 맛있는 고기. 제일 만만하고 제일 맛있어요. 야채랑 쌈장, whole grain, 양파랑 버섯 볶았고요. 이거는 라면 스프 한국에서 가져온 거에다가 아침에 만든 밥을 급하게 말아보았습니다. 지금 여행 오고 열흘 동안 하루 빼고 매일 술 먹은 것 같아. <laughs>
하루의 일과의 마지막은 술이지.
무조건 술.
아, 술 좋고. 휴식. 내일 드디어 죽은 자의 날 퍼레이드를 하는데 기대가 되는데 또 한편으로 실망할까봐 걱정도 되네요.
벌써 지금 멕시코 온 지 오늘이 열흘 차거든요. 네, 의외로 열흘 동안 많이 여기저기 돌아다녔고, 근데 내일이 약간 대망의 하이라이트 같은 느낌인데요. 저희도 사실 이게 정보가 많이 없어서 어디서 가서 구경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저희가 생각하는 그 스팟으로 내일 한번 이동해서 거기서 퍼레이드가 한 4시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경하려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저희가 또 <laughs> 이것도 대망의 하이라이트인데 그 똘란똥꼬 온천을 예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똘랑똥꼬를 뭐 알아서 개인이 차를 한 두세 번 정도 갈아타고 가던가 아니면 여행사 상품을 이용하던가 둘 중에 하나의 방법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제가 아주 좋은 정보를 찾아냈습니다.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공유해 드릴게요.
<laughs> 성공해야 되는데.
그렇죠.
<laughs> 내일은 퍼레이드, 다음 날은 똘란똥꼬 가고, 그리고 그 다음 주 월, 화 지나면 수요일 날 벌써 여기 14박 체크아웃 하는 날이라서 저희는 아마 다음 주에 과나후아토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사실 멕시코시티를 이제 14박 하고 다른 데를 갔다가 다시 멕시코시티로 올 예정이었는데 저희 둘 다 의견이 일치했어요. 다시 오지 않는 걸로. <laughs> 이 시티의 느낌이 저희랑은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과나후아토에서 좀 푹 쉬고 그 다음 어디를 갈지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